이거 이게 좋잖아 너.
그거 언제 입는다고? 집에? 그냥 집에 있을 때?
거기 다닐 때. 이게 잘 어울린대.
아, 어머니는 그러니까 오전에 옷, 오후에 옷, 저녁에 옷으로 코디를 다 포장하신 거야.
그러니까 엄마 패션 좋아할 거야? 아 그러면 많이 가져가도 돼. 아니 엄마 점심 먹고 옷 갈아입고 저녁 먹고 옷 갈아입고 그럴 거면은 그 정도 가져가고
아니 나는 추운 거 못 견디고 더운 거 못 견디고 깜깜한 거 못 견디고.
뭐야 이게?
이제 끝났어?
어, 티 같은 거 이거 다 가져가야 되는데. 저거 하늘색 티도.
이거?
티, 저 연두색, 연두색.
이거? 이거? 언제 입게 이거를 놓쳐놓은 거야? 샀구나.
5천 원인데 뭘 그거? 이거
나 왜 자꾸 갖고 싶어?
현금이 현금이라서 5천 원씩이래.
가지고
카드라면 6천 원.
아니 나는 왜 자꾸 가지고 가고 싶어 했는데 이거 새로 산 옷이래.
아, 그래, 요거 신상인데 요거 계속 빼라고 하니까.
아 그래 알겠어.
빨간 게 더 낫지 않냐?
야, 야.
아 진짜
아니
아이고,
머리 아파.
응?
좀 누워야 돼.
나 이제 방에 들어가야겠어. 잠깐만.
들어가면 어떡해.
어, 제가 저러면은
야 포도 줄게 포도.
응?
우리는
응.
포도.
우리는 저러면 확 올라와.
포도가 있어?
응, 사놨지 또 하나.
포도 먹을래. 자, 여기 보세요.
네. 그거 있어 우리.
자, 안녕.
가져. 안녕.
와, 힐 어떻게 어떡해.
민서방 핸드폰. 빨리 민서방 핸드폰.
네, 챙겼습니다.
엄마.
깨리 진나?
집안에 뭐 보조 배터리나 라이터 이런 거 없으시죠? 네. 감사합니다.
근데 오빠 진짜 살 빠진 것 같아.
그래?
어, 한국어 근데 오빠가 살 많이 빠졌네.
음,
대학생 때 같아.
진짜?
저거, 저거, 칠리젤인가 저거 먹고 싶어.
금방 해보겠다. 끝나면.
응?
되면서 탑승 시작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희열아, 너 비행기 탄 적 없잖아.
1시 출발 드디어 3,
얼마만이죠?
제주도? 제주도
1년 만인가?
아니 우리 이사하기 전에 가지 않나?
가네.
자 여기 안녕해주세요.
안녕. 양만 고마우시고.
오늘은 평일이라서 많이 열진 않았다.
음.
좀 많이 닫고
그러네, 그러네. 어, 어. 어떻게 먹어요, 이거?
그냥 구워서 먹는 거예요?
오늘 지금 커피가 마감돼 버렸거든, 맛은.
아니 몰라.
뭐래?
이거 물에 먹는 거예요, 물에.
아 물이에요? 아
제주도에 맨 처음에 만든 게 이게 막걸리가
날짜는 어떻게?
이거 왜 샀어 엄마?
엄마 그 키 없잖아.
방어 방어.
이거 막 저기.
어, 그 계단에 차, 차 올라가는 대로 올라가면 된다 이거지.
히엘이 봐봐 히엘이 봐봐.
또 안 하고 와서 안 하고 또, 또, 또 그러면 뭐.
우와.
아니 저기서 물 맞고 왔네.
오, 멋있게 생겼다.
아니 예전에는 저 대기표가 없었어.
와.
아
근데 저렇게 생겼어.
대박이다.
지침스.
와, 저기 미친 다 산 거 봐.
히엘아 일로 와. 편의점 갔다 오자.
이거 이렇게 있어?
여기 요구르트 여기 있지 않을까?
부그럴 필요 없는데요?
헐, 요구르트가 없.
잠깐, 잠깐.
아, 오, 오.
하나가 더 있대. 와, 너무 좋은데?
아, 왜 우리 트윈이야?
트윈이어도 뭐 상관없지.
어, 난 오빠랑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. 아.
와, 오늘 옷. 음.
오.
아.
어, 맛있어.
응? 고등어하고.
내가 좋아하는 건
나 고등어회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먹어봐.
하나도 안 비려.
진짜로?
나도 생전 안 먹어봤어.
아 약간 근데
어차피 차에서 흘릴 수 있어. 저기.
잘 먹겠습니다.
고추장이 왜 없어?
야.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너 진짜 아무렇지 않아.
진짜 맛있어.
형님, 고등어회부터 드세요.
어?
네?
너 뭐에 붙여 갖고 있어?
아니.
나
아 우리 집에 맨날 이런 소식이 나왔으면 좋겠다.
엄마 진짜 맛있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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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초코잼이 왜 묻었지?
아이고, 왜 이게 자꾸 와.
와, 고등어.
먹으려고 기다리는데 지금.
고등어 진짜 맛있지?
야 지금.
크다.
응.
아니, 여기 너무 좋은데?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.
맞아.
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
애기 밑에 못 들어가게 하시는.